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로사입니다. 오늘은 미소 짓는 발걸음, 틱낫한 지음. 미소 짓는 발걸음. 누구나 작은 미소를 지을 수 있습니다. 걷기 명상은 걸으면서 하는 명상입니다. 입가에 작은 미소를 띠고 천천히 편안하게 걷는 것입니다. 이러한 수행은 우리에게 깊은 편안함을 가져다 주어 우리의 발걸음은 지구상에서 가장 안정된 이의 발걸음이 됩니다. 모든 슬픔과 불안이 사라지고 평화와 기쁨이 가슴 속에 차오릅니다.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그저 약간의 시간, 약간의 마음 다함, 그리고 행복해지고자 하는 마음만 있으면 됩니다. 오늘은 미소 짓는 발걸음 읽어드렸습니다. 책 읽는 로사였습니다.